작가님께서는 지난 십오 년 동안 도시가 사랑한 천재들 시리즈를 자그마치 열 권이나 쓰셨잖아요.
네네. 예. 예, 그래서 어쩌다 보니까 그렇게 됐습니다.
<laughs> 저희, 아, 정말요?
처음부터 의도했던 건 아닙니다.
아, 예.
아, 그럼요. 예, 예, 예.
저희가 이렇게 열 권을 쭉 준비를 했는데 이 중에서 이 아테네에 필적할 만한 도시를 하나 꼽는다 라고 하면 어떤 도시가 있을까요?
네네. 네. 예. 좀 필적하다는 건 조금 좀 그런 것 같고요.
아, 네네.
그러니까 제가 첫 번째 선택한 도시가 빈이었는데 빈을 먼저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빈. 네네. 네.
근데 빈은 작가님 아시다시피 합스부르크 제국 육백이십 년의 수도였잖아요.
네. 아, 그랬죠. 예.
육백이십 년은 근데 맞습니까?
네, 그쯤 됩니다. 맞습니다.
예, 예.
네네.
육백이었는데 저는 그 시기 중에서 육백이십 년 중에서 십팔 세기 후반부터 이십 세기 초까지를 주목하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그 시기가 기간으로 치면 약 백오십 년 정도가 되고 그 시기에 살았던 인구는 아테네의 인구가 이십오만 명이라고 했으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렇죠. 네네. 네.
그 시기의 인구는 백만에서 백오십만이었습니다.
음, 음.
십팔 세기 후반에서 이십 세기 초까지. 근데 사이즈 인구는 별로 차이가 안 나잖아요.
예.
근데 그 시기에 오스트리아 빈, 영어로 비엔나죠.
네.
비엔나는 음악, 미술, 건축, 철학, 세분하면 정신의학까지 모든 분야에서 최고의 천재들이 모여서 각축을 벌였고 그에 걸맞는 업적을 만들어냈죠.
네.
그래서 저는 이십 세기 비엔나를 만든, 저 사상을 만든 그 어떤 그 큰 용광로 같은 게 바로 비엔나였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빈이 그런 용광로와 같은 도시가 될 수 있었던 조건이랄까, 뭐 생각하시는 게 있으실까요?
예, 예. 저는 어떤 도시나 그 도시의 지정학적, 지리적 위치를 무시할 수는 없다고 봅니다.
네. 어, 그렇죠. 네, 지정학.
예, 그래서 도시 공간제 측면에서 보면 빈이 서유럽과 동유럽의 중간 정도에 있잖아요.
그렇죠. 네, 네.
남으로는 알프스가 이렇게 있고 일종의 문명의 교차로적인 요소가 있었습니다. 거기에 실제로 합스부르크 제국은 식민지를 거느리면서 스페인까지 한때 다스린 적이 있었죠. 아드리아해 연, 연안까지, 베네치아까지 합스부르크 제국이 다스린 적이 있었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서 빈에서 문명의 충돌 현상이 일어났죠.
네.
다양한 문명이 빈에 와서 부딪힌 거죠.
오스만 투르크 쪽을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기독교 문명, 이슬람 문명, 대륙 문명, 해양 문명, 그리고 유럽 문명, 동양 문명, 문명의 스파크 일어났죠. 그러면서 그 수많은 그 재능 있는 인재들이 다양한 문, 문명들이 거기서 막 춤을 추니까 충돌하면서 그러니까 얼마나 다이나믹하고 신납니까?
충돌하고, 네. 음.
새로운 것들이 춤추니까. 그러니까 재능 있는 사람들이 그만큼 자극을 많이 받을 요소들이 많았던 거죠.
결국 그 다양성이라는 게, 네, 네,
그렇죠. 다양성입니다. 다양성과 자유로움.
네.
그러니까 거기서 그런 게 보장된 사회에서만 뭐가 꿈틀거리는 거죠.
음.
새로운 아이디어가 샘솟는 거죠.
그 중에서 특히 이 사람이 참 대단하다 생각하는 분이 있다면 누굴 꼽으시나요?
예. 역시 그 구스타프 클림트죠.
아.
키스의 화가.
네, 저도 그 작품 좋아합니다.
예, 클림트가 처음에는 과거에 해오던 양식대로 그림을 그렸잖아요.
네.
송 작가님 너무 잘 아시죠?
그랬죠. 네. 네.
역사주의 양식을 밟아와서 스타덤에 오르잖아요. 근데 어느 순간, 어느 순간 파리 여행을 한번 갔다 오고 나서 이 사람이 충격을 받잖아. 파리 미술은 저렇게 앞서가는데 비엔나는 이게 뭐냐?
네.
과거에 하던 대로만 하고, 그러다 보니까 그 과정에서 분리파란 걸 만들고 과거와 단절하겠다.
네.
그러면서 새로운 양식을 시도하잖아요. 그게 재미있는 게 세기말과 맞물리잖아요.
그렇죠. 네.
예, 그러니까 우리가 이십일 세기를 맞으면서 굉장히 불안했잖아요. 뭐가 어떻게 돼서 어떻게 되는 게 아닌가. 근데, 어, 클림트는 그런 불안한 세기말을 겪으면서 거죠. 아테네의 예술의 원형, 그 아테네 예술의 완전성을 내가 추구하는 새로운 예술도 따라가야 한다. 그것을, 그것을 지향해야 된다라고 생각한 겁니다. 클림트와 함께 그 예술을 시작했던 사람들은 그대로 과거 그 아테네를 따라가면서 그 양식을 그대로 따라간 겁니다.
전통을 답습했지 변화하지 않았다는 거죠.
했죠. 예, 예.
네.
아테네 때 그렸던 그림을 그대로 따라 그렸습니다. 하지만 클림트는 어땠나요? 자기 그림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그 당시 비엔나에 많이 들어와 있던 동양 문명을, 동양 예술을 자기 그림에 융합시켰습니다. 새로운 그림을 융합시켰습니다.
그러니까 클림트를 꼽으시는 이유로서 그의 어떤 개방된 생각, 그리고 그걸 받아들여서 변화하고 새로운 것을 만들고자 하는 그 도전의식, 그런 것들을 이제 좋아하시는군요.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예. 그렇죠.
네네.
그러니까 새로운 것에 대해서 마음을 닫고 이렇게 무서워하고 두려워하면 발전이 없는 거죠.
아, 예.
새로운 것 중에서 또 좋은 것을 내가 받아들이면 되는 거죠.
어, 여기 보니까 프로이트도 나와 있더라고요.
네. 어, 제목이 그러고 보니까 클림트에서 프로이트까지.
천재로서. 그, 네, 클림트에서 프로이트. 네, 네. 프로이트를 꼽으신 이유가 있으실 것 같아요.
예, 예. 우리가 이십일 세기를 살고 있잖아요.
네.
이십 세기의 사상은 사실 프로이트를 빼놓고는 얘기가 안 됩니다. 그래서 정신분석학의 아버지라고 하고 또 인간에게 무의식의 세계가 있다는 걸 발견해낸 사람이잖아요. 그리고 사실은 그 이성의 시대를 찬미했잖아요. 모든 게 인간은 이성적으로 행동한다.
그렇죠.
근데 프로이트는 그게 아니라고 본 사람이잖아요.
네.
아니다. 인간은 감성과 본능에 따라 움직인다라고 주장한 사람이 프로이트잖아요. 그래서 프로이트는 그 당대에는, 그 세기말 당대에는 완전히 따돌림을 당했잖아요.
어,
하지만 프로이트는 그 시대에 그 고립되고 외로움을 느끼는 상황에서 정신과 치료에 문학과 미술과 고고학을 흡수시켜서 새로운 치료법을 만들어낸 사람입니다.
음.
바로 그게 정신분석학이죠. 프로이트가 없었으면 그 이후에 나오는 사상가들, 심리학자들은 존재하지 않는 겁니다.
소위 말해서 정신분석학 혹은 정신과 혹은 심리학이라고 하는 완전히 새로운 학문의 아버지인 셈이네요.
예, 예. 예, 예. 네네. 그렇죠. 중요한 사실은 프로이트가 그걸 어떻게 그런 정신분석학을 만들어냈느냐. 프로이트는 정신과 치료의 그 작은 울타리에 머물지 않고 인문학을 받아들이고 거기에 인문학을, 인문학적 요소를 통해서 인간의 정신을 구성하는 심연을 들여다보려고 노력했다는 겁니다. 거기에서 프로이트가 특히 매료한 작가가 어, 셰익스피어고 도스토옙스키고 발자크고 이런 사람이죠. 예.
아, 참 대단한 사람이네요.
예, 예.
말씀 들어보니까 빈 정말 다시 가고 싶네요.
네네.